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임인년 호랑이띠 해를 맞이해서 본인의 사주에 태어난 날이 임이나 계수일에, 즉 우리가 사주를 보면 연월 일시가 있죠. 연, 월, 일, 시 이렇게 되는데, 여기 연 같은 경우는 주로 띠를 나타내고 이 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인묘진 사오미에서 봄이냐 뭐 여름생이냐 그 계절을 나타냅니다, 주로. 그리고 바로 이 태어난 날, 이 날이 그날 당일이 본인의 사주의 기운의 임이나 계일간, 계나 임은 다 두 개 다 이 수의 기운입니다. 이 수일날 태어난 사람들이 2022년 22년 임인년 호랑이띠죠. 임인년 호랑이 해에는 어떠한 운이 작동을 하고 좋은 일이 생길지, 아니면 또 뭐 어떤 일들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한 해가 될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22년 호랑이 띠는 모든 사람한테 다 해당이 됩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목이 조금 잠길 수 있는데 그 부분 양해 말씀드릴게요. 자, 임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수의 기운이고요. 인, 호랑이 띠지만 호랑이 띠에 관계된 이 인이라는 것은 목의 기운, 나무의 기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이 수의 기운은 목의 기운을 생해준다. 그래서 수생목 이렇게 되는데, 본인들이 만약에 임수 아니면 계수일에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이 수라는 것은 비견이나 겁재라고 합니다. 즉 나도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돌아오는 천간 하늘의 기운도 수의 기운이기 때문에 같은 비견겁재라고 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인이나 이걸 이제 목이라고 하는데 임수나 계수 입장에서는 이거는 식신이나 상관의 기운입니다.
이 식신이나 상관이라는 것은 물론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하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, 만약에 내가 어떠한 일을 하려고 하는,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돈을 벌려고 할 때 돈을 벌고자 하는 그 행위라든지 그걸 식신이나 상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식신생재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그러한 중간적인 행위를 우리가 식신상관으로 봅니다. 또한 내가 예를 들어서 낚시를 좋아한다. 그러면 낚시하러 갔을 때 어떤 물고기가 많은 지역에 자리를 잡겠죠. 그러면 그 물고기 자체를 우리가 재물로 놓고 본다고 하면 물고기를 잡는 행위, 바로 이 낚시질 아니면 그물을 던지는 행위, 이런 것을 일종의 식신이나 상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이 비견겁재는 뭐냐? 비견겁재는 나하고 같은 기운, 나의 형제나 동료나 친구나, 즉 나하고 레벨이 비슷한, 나의 기운도 물의 기운이지만 이 임수의 기운도 물의 기운이잖아요. 그래서 같은 뭐 동료라든지 뭐 조금 범위를 넓히면 뭐 선후배, 직장 동료, 같이 일하는 사람, 동업자, 뭐 이런 사람들, 우리 형제, 이런 사람들을 비견겁재라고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의 사주의 기운이 임이나 계수일간에 태어나신 분이 만약에 내가 신약하다 했을 때는 이 임수는 도움이 되지만 이 인목, 목의 기운은 나의 기운을 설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좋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이 신강이냐 신약에 따라 다르지만 신강한 사람한테는 오히려 또 이 임수, 수, 내가 가뜩이나 신강하다는 것은 사주의 금과 수의 기운이 많았을 때 신강하다고 보고요. 신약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목이라든지 화라든지 토의 기운이 많았을 때는 신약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신강, 신약을 구분해야 되는데 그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제가 그러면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. 신강하다는 것은 자신의 기운에 사주에 봤을 때 금과 수기가 많을 때는 신강하다고 보는 것이고요. 만약 신약이다, 신약이라는 건 사주의 기운이 약하다는 건데, 이때는 목의 기운이 많다라든지 화가 많다든지 토의 기운이 많으면 신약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게 보면 수생목해갖고 수와 목의 기운이 같이 오는데, 이 수, 임수, 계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왜냐면 이 한편으로는 수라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지만 목이라는 것은 나의 기운을 빼주는 기운이기 때문에, 물론 이게 어떻게 보면 수기가 강한 사람들한테는 좋은 점은 뭐냐면 어쨌든 수가 들어오지만 이 식신의 기운, 상관의 기운이 오기 때문에 무엇인가 내가 새로운 일을 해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하려고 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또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취업 준비를 한다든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좋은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한 남자 같은 경우는 이 식신이라는 것은 식신생재의 운이니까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재라는 것은 남자한테 여성이니까 무엇인가 내가 결혼 안 한 사람은 뭐 여자를 만나서 데이트를 많이 한다든지 소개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결혼을 하려고 한다든지 무엇인가 액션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. 다만 신강과 신약했을 때 이게 좀 구체적으로 보면 이 임수와 인목이 들어오는 임인년은 좋고 나쁨이 반반씩 올 가능성이 크다. 물론 신강하신 분한테는 좋을 수는 있습니다. 이 수기운을 이 목기가 설기를 해서 수생목하고 이 목은 다시 또 어떻게 합니까? 목생화 시켜갖고 재물의 운기를 갖다 주면서 이 인목 속에는 무병갑이라 그래서 무토와 병화와 갑목이 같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임수나 계수 입장에서는 재물입니다. 재물. 재성이고 또한 이거는 병화의 장생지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재물의 운기도 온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내가 임수나 계수가 태어났는데 신강이든 신약이든 이 임수나 계수로 태어나신 분들은 좋고 나쁨이 반반으로 올 가능성이 크다. 다만 어떠한 새로운 일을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하시는 게 좋고요. 왜냐하면 식신생재의 운이고 재물의 기운을 만드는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재물의 기운을 만든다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 액션을 취해야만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돈을 벌고 싶으면 뭐 장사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노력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 반대급부로 재물이라는 게 들어오는 거고, 내가 장가를 가고 싶다, 남자인데, 그렇다고 하면 누구한테 소개를 받는다든지 데이트를 적극적으로 하고 뭐 대시를 한다든지 했을 때 그러한 부분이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. 내가 고기를 잡고 싶다.
마음만 갖고 있어서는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움직여야 되잖아요. 그렇다고 하면 내가 뭐 낚시 기술을 배운다든지 그물을 던지는 법을 배운다든지 낚시하러 간다든지 이런 액션을 취했을 때 거기에 따라 반대급부적으로 성과가 나타날 가능성은 큰데, 특이하게도 이 임일간이나 계일간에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이 내년 2022년 임인년은 이 반반의 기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. 다만 인 자체가 이 입장, 계수나 임수 입장에서는 어쨌든 무엇인가 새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호랑이띠에는 그러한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특히 자기가 태어난 날이 임신일에 태어나신 분 같은 경우는 이 인과 신이 서로 역마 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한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임신일에 태어나신 분이 임인년이 온다 그랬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의 기운이 약간 강할 가능성이 큽니다. 신강할. 그렇다고 보면 이 인이라는 것은 식신의 기운이고 뭔가 내가 새롭게 펼치고 하고자 하는 기운이고 그로 인해서 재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중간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임신일에 태어나신 분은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생일의 기운하고 임인년의 기운을 이렇게 맞췄을 때 어쨌든 수의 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2022년 한 해가 무엇인가 내가 새롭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해도 된다. 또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합니다. 더군다나 이 재성의 기운으로 봤을 때 재성의 이 병화의 장생이기 때문에 재물운도 어느 정도 2021년이나 20년보다는 훨씬 더 좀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계신 게 있다고 하면 펼쳐보시기 바라고요. 다만 년월일시를 놓고 봤을 때 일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 어떻게 이렇게 합의되고 충이 되고 생이 되고 생극제화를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, 일단 임일날 계일날 태어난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나름 나쁜 한 해는 아니고 본인이 조금만 노력한다고 하면 거기에 따라서 성과는 거둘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다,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고 하면 뭐 저한테 개인적인 상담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다른 전문가 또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찾아가시든지 아니면 전화로 이렇게 상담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2022년 임인년 호랑이띠를 맞이해서 갑을, 병정, 무기, 경신, 임계 이렇게 해서 이 5가지 타입으로 해서 영상을 쭉 올려놨으니까 못 보신 분, 자기가 뭐 목의 날에 태어났다, 화의 날에 태어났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영상을 찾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